그거는 정말 패륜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그런 효도는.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한국인들의 심성이 이게 너무 황폐하다고 분노를 했던 것 같습니다. 돈으로서만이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다. 돈이 있어야 효도를 하고, 돈이 있어야 친구를 만나고, 돈이 있어야 연애를 한다. 점점 사람들을 단절시켜 가고 있지 않나. 안녕하세요. 고전평론가 고미숙입니다. 제가 이번에 당신은 연결되어 있습니까? 라는 제목의 책을 내게 됐는데, 책의 전체적인 문제의식을 제가 가지게 된 게, 제가 한 25년 동안 공동체에서 같이 생활하고 공부하고 뭐 이런 이제 삶의 패턴을 쭉 유지해 왔는데, 그래서 이제 너무나 당연히 남녀노소 뭐 2080 이렇게 크로스돼서 살아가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랬는데 언젠가부터 고립과 단절이라는 주제가 사회적으로 이렇게 부상이 되고, 저희 강의당에 오는 청년들 중에도 그 1년 동안 대학교를 다녔는데 혼자서 밥을 먹었다, 그런 얘기를 듣고 굉장히 이제 충격을 받게 됐습니다. 청년이 대학교를 다니는데 1년 동안 혼자 밥을 먹는다, 이런 거는 정말 상상을 할 수 없는 조건인데, 그런 게 굉장히 이제 일반화되고, 그 와중에 청년 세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대가 고립, 은둔, 뭐 이 단절 이런 것이 보편화되기 시작을 했어요. 고전과 인문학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공동체를 오랫동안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그건 너무너무 부자연스럽고 그로테스크하다고 할까? 그런 이제 느낌을 받았거든요. 우리는 태어날 때 이미 전 세계와 연결이 된 채로 태어나거든요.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으면 태어날 수가 없어요. 생로병사 전체가 그 연결 속에서 우리가 밟아가는 건데, 왜 이렇게 단절되는 삶이 일반화될까? 그리고 그걸 이제 각자 도생의 이름으로 너무 당연시 여기는 이런 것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어떤 영역에서도 본격적으로 탐구되고 뭔가 그거를 헤쳐나갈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게 좀 너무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주제를 굉장히 이제 면밀히 들여다보기 시작을 했는데, 예전에는 이제 전부 학교를 가서 학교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적 연결망이고 거기가 하나의 이제 커뮤니티가 형성되는 출발인데, 학교가 그런 역할을 잘 하지 못하고 있구나. 대학교가 그런 어떤 청년들의 네트워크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할 수 없게 된 거, 이게 저는 굉장히 문제로 여겨졌어요. 근데 그렇게 된 걸 또 따져보면 가족 안에서의 연결망도 굉장히 희박한데 가족에 대한 또 애착과 기대는 또 굉장히 커지고, 사회는 각자 도생이라고 말을 하고 가족은 우리가 살아남아야 돼, 이런데 애착 속에서 서로 단절이 되고, 학교는 커뮤니티나 네트워크라는 그 역할보다는 그냥 하나 거쳐가는, 스펙을 쌓기 위해 거쳐가는 과정이 되어버리고, 이렇게 되면서 제일 놀라운 게 이제 친구가 한 명도 없는 청년들, 나이가 들어서 뭐 은퇴를 하고 이제 노년에 접어들면 역시 한 명의 친구가 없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 그런데 사실 그렇게 살면 뭐 돈이 많고 뭐 내가 경제적으로 풍요로워도 일단 굉장히 우울해요. 그래서 우울증이 많아졌잖아요. 그 우울하다는 건 또 하루의 패턴이 자연스럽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면증이 많아졌고, 우리나라는 풍요로워졌는데 여러 가지 마음의 병들이 늘어나는 이 상황이 고립, 은둔, 단절하고 저는 깊은 관계가 있다. 이 연결망을 회복해야 된다. 87세대한테는 집은 머무르는 곳이 아니었어요. 정말 무조건 이제 집을 나오는데, 고향을 떠나서 대학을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청년들에겐 동경하는 코스였죠. 대학이 그때 이제 그 우리나라 뭐 민주주의 뭐 모든 문화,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정신적 리더십의 핵심이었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이제 외적으로 보면 매일 이제 최루탄 냄새를 맡아야 되고, 친구들 중에 누군가는 이제 도망을 다니고 뭐 누군가는 감옥을 가는 이야기를 매일 듣는, 어떻게 보면 마치 전쟁통에서 사는 것 같은데, 그때가 사실 이제 청년 문화로 <laughs> 보면 에로스와 로고스의 대향연이 펼쳐졌거든요. 굉장히 뛰어난 그리고 열정적인 이제 청년들은 거의 이제 학생회관으로 출퇴근을 <laughs> 했어요. 근데 학생회관에 가면 이제 인식의 지도를 바꾸는 거죠. 세상을 보는 방식. 서로 막 활발하게 토론을 하면 거기 에로스적인 정념이 너무너무 이제 그 불꽃이 튀게 돼서 연애하는 곳으로 이제 느껴졌어요. 공부만 열심히 하는 학생도 그래서 어딜 가도 이제 다 이렇게 연결망이 있어가지고 고립이라는 것을, 고립이라는 단어 자체도 저는 못 들어봤어요, 사실. 문학이나 뭐 예술을 한다 그러면 낭만적으로 고독을 씹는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그게 이제 굉장한 어떤 로망이었고, 무전여행을 떠나서 막 동해 바닷가를 헤매고 뭐 어떤 섬을 갔다 오고 막, 그런데 또 거기 가면 또 그렇게 연애를 해요. 연애를 해가지고 또 돌아와요. 그러니까 막 그게 너무 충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청춘 남녀가 여혐 남혐을 이라는 그 감정을 갖고 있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laughs> 일이거든요.
아, 그때는 그게 책을 읽고 토론하고 그걸 사회적으로 막 맹렬하게 실천을 하고 하는 그 활동이 청년들을 막 연결을 했구나. 그거를 이제 실감을 하게 돼서 제가 이제 틈만 나면 에로스와 로고스의 향연이다, 청춘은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 제가 이제 대학교 근처에 사는데 방학 때는 완전히 정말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캠퍼스, 저만 다니고 있어요. 그게 너무 놀랍습니다. 예. 캠퍼스에서 막 생활하는 게 즐겁다 이런 게 없는 거죠. 수업이 끝나면 바로 어디론가 다 흩어지고, 그리고 또 놀라운 건 이제 그 학생회관 자체가 없더라고요. 그 동아리가 없어요. 대자보 같은 거는 뭐 거의 1년에 한두 개 볼까 말까. 그러니까 연애를 어디서 하지? 저는 이게 정말 궁금합니다. 예. 연애를 하려면 같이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같이 한다는 게 그게 뭐 취업시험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같이 공부를 하면 당연히 거기서 이제 에로스가 싹 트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네트워크가 와, 이토록 삭막하게 사라질 수가 있나? 거기에 저는 너무 놀랬고, 그 학교 안에 그 라운지 같은데 공부하기 너무너무 좋게 돼 있어요. 거기서 안 한답니다. 카페를 가요. 이게 아주 역설적이죠. 왜 카페를 가지? 그게 뭐냐면 카페를 가면 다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사람 많은 데를 가거든요. 가서 혼자 있어요. 이거는 정말 강렬하게 연결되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이에요. 연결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같이 하는지를 모르는 거고, 같이 하면 너무 피곤해지는 거고, 이걸 두려워하는 거고, 요 현상에서 이렇게 문제를 짚어가야 되는데, 이런 거는 마치 MZ세대의 무슨 트렌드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냥 스케치를 하고, 진단할 때는 일자리가 문제고 뭐 경제가 문제고 이런 얘기만 잔뜩 하거든요. 저는 이런 식의 담론 구조가 굉장히 사실 불만이고 여기에 대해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뉴스에 등장을 하게 됐죠. 통계나 뭐 이런 다큐를 통해서. 그런데 경제적 차원으로만 이제 접근이 되더라고요. 일자리가 부족하고 자본주의가 뭐 경쟁을 과도하게 끌고 가고 뭐 그 분석을 거의 10년 동안 동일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본주의가 경쟁 안 하고 착해지는 자본주의가 될 때까지 그럼 계속 고립돼야 되나? 교육제도가 완전히 바뀐 다음에나 이제 연결이 돼야 되나? 이제 이런 의심이 좀 들게 됐고, 그럼 지금 있는 현상에서 시작을 해서 이 문제를 좀 풀어가야 된다. 그러면 왜 청년들은 친구가 없을까? 또 중년 이후에도 왜 점점 인간관계가 줄어들까?
가족도 핵가족인데 초핵가족이 되어 가고 있고, 더 중요한 건 사실 화폐가 이제 모든 일상과 영혼을 다 지배하게 된 것 같아요. 돈으로서만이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다. 돈이 있어야 효도를 하고, 돈이 있어야 친구를 만나고, 돈이 있어야 연애를 한다. 점점 사람들을 단절시켜 가고 있지 않나. 제가 청년기를 생각을 하면 그때는 아무도 집에 있질 않았어요. 무조건 밖에 나갔어요. 집에는 TV도 없었을 뿐 아니라 TV가 있어도 TV 나오는 시간이 아주 제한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있으면 먹을 것도 없고 즐거운 게 없었어요. 저는 이제 책이 있어서 집에 좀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머무를 곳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방 안에, 스마트폰 안에 이제 모든 감각적 즐거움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고립된다는 건 그 감각적인 즐거움 안에 머무르는 거예요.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시대적인 상황인데 혼자 있다 그러면 내가 고독과 사색을 뭐 즐기고 나 자신을 돌아본다, 이게 아닌 거죠. <laughs> 예, 사회적 관계만 끊어졌는데 나는 감각의 제국 안에 갇혀버리는 이제 이런 형국이 이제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되면 가족 간에도 소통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집에 있는데 가족과 대화를 하지 않는, 코로나 때 모든 게 스탑이 됐는데 사람들은 가족 간의 어떤 관계가 두터워졌다기보다 마음에 어떤 쌓이는 게 더 많아지는 이런 이제 형국이 이제 펼쳐지는 거죠. 감각의 즐거움, 그리고 내가 사회적 관계망을 가지려면 돈이 있어야 돼. 남부럽지 않은 직업이 있어야 돼. 그래야 우정도 나누고 사랑도 나누고 효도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설정이 어느 순간에 되어 있다는 걸 느꼈고, 사실 가장 심각하게 느꼈던 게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한국인들의 심성이 아, 이게 너무 황폐하다고 그때 아마 굉장히 제가 좀 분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있는 내용은 어떤 게임에도 목숨을 거는 거잖아요. 그 공기놀이를 해도 뭐 줄다리기를 해도 이게 당연해? 이걸 받아들이나? 그리고 주인공이 포장마차 하는 홀어머니랑 같이 있는데 400몇 억인가를 이겨서 갔더니 엄마는 돌아가셨잖아요. 그 포장마차에서 고생하는 엄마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그거밖에 없나? 저는 그거는 정말 패륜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그런 효도는. 그래서 뭔가 이 우리 인식 안에서 윤리적으로 허물어졌다는 걸 그때 느꼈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는 일상 안에서 우리가 충분히 가지고 있는 이런 물질적인 풍요와 시스템 그리고 사회 공유제를 이용해서 행복을 만들어내는 그런 연습을 하지 않지? 오로지 큰 뭉치에 돈이 있어야만 관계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사회적 성취가 없을 땐 들어가서 골방에 갇히면 가족들에게는 그건 고문이거든요, 사실. 이거를 막 10년, 20년씩 하는 이제 가족이 꽤 있어요. 그 부모는 울화병이 <laughs> 이건 씻을 수 없는 영혼의 상처거든요.
건강한 몸이 있었으면 그것들을 가지고 서로서로 어떤 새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 그 알콩달콩한 재미를 만들어내는 쪽은 전혀 아이디어를 쓰지 않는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고학력 백수로 이제 세상에 나와서 이제 25년을 살면서 공부로 이제 공동체를 연결을 해서 커뮤니티를 이제 서울 한복판에서 쭉 이제 이끌고 왔는데, 돈의 액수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같이 이제 생활을 하고 공부를 하면 굉장히 하루가 즐거워요. 하루가 명랑해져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어떤 삶의 그 가치라는 게 있을 수가 있나? 돈이 많아서 그 다음에 이제 관계를 맺는다 그럴 때는 주로 탕진을 하게 되잖아요. 방탕, 탕진. 그거는 이 뭐 지구의 생태에도 너무 해롭고 나한테도 해롭고 모두에게 해로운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 좋은 관계가 절대로 형성이 안 되는데 왜 이런 설정이 딱 돼 있을까? 그 전 세계 자본주의가 뭐 이제 굉장히 고도화되면서 이제 선진국이 대부분 이제 그런 함정에 빠져 있다. 이것도 저는 이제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인간이라는 건 항상 그 조건을 거스르고 조건에 균열을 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게 그 호모사피엔스가 문명을 이룬 이후에 계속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87년 세대가 그 무시무시한 그 독재 정권 하에서 짱돌을 가지고 최루탄에 맞서고 했던 것도 그런 거고, 학생회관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또 새로운 그 네트워크를 만들고 뭐 야학을 하고 했던 이런 것들이 다 일상 안에서 틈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런데 왜 지금은 시대가 이렇기 때문에 다 시대를 따라가는 게 당연할까? 여기에 저는 지금도 계속 의문을 갖고 있어요. 인간은 항상 그거를 벗어나는, 역류하려고 하는 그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뭐 한편 생각하면 스마트폰이 진짜 정말 오감의 즐거움을 뭐 다 충족시켜 주기 때문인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감각의 즐거움만으로는 절대 인간이 그 만족감을 못 느껴요. 자기 자신에 대한 충만함을 절대 못 느낍니다. 그래서 감각에 빠져서 오늘 정신을 차리면 자기 혐오가 생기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게 살고 있는 자신에 대해서. 왜 연결해야 되냐라고 이제 묻는다면, 나에게 이롭고 이 세상에 이루기 위해서는 연결되지 않고 가능한 일이 없어요. 연결되어야만 내가 살고 타인이 살아요. 그게 끊어지면 내가 아무리 많은 걸 누린다고 해도 나의 생명력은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결이 본능이고 이제 생명의 원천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추상적 수사학이 아니라 정말로 그 리얼한 실상, 이거를 저는 이제 25년 동안 공동체에서 이제 실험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60대 중반이 돼서 이제 독거노인인데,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거든요, 지금 제 삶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거꾸로 소급을 해서 봤더니 무엇이 나를 편안하게 하는가, 그거는 공동체에서 연결망을 갖고 있다는 그 마음이 저를 편안하게 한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뭐 재미있는 거를 만들어내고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우리는 다 이제 읽고 쓰고 말하는 이것으로 하루가 구성이 되니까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세미나하고 밥을 먹고 남산을 산책하고 이게 일상의 전부인데 전혀 어떤 결핍감이 없거든요. 막 개인적으로 친하고 막 서로 막 깊은 애정을 주고받아야만 연결감을 느끼는 건 아니라는 것도 또 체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대인들은 아주 깊은 연결감이 아니면 그냥 혼자 있겠다. 그리고 사람을 이제 믿을 수 없다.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믿지를 못하겠다. 이제 이런 감정을 가지니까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롭고, 이건 너무 당연합니다. 혼자 있다는 건 미아 같은 거거든요. 아무도 나랑 연결이 안 돼 있어. 이거는 진짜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누군가와 함께 하려고 하면 너무너무 불편해. 근데 이제 이것도 근거는 있죠. 전부 교환 관계니까 교환과 계약으로 만나면 너무 차갑잖아요, 관계가. 약간이라도 뭘 실수를 할까봐 긴장을 하고 그게 너무너무 스트레스고. 근데 돌아와서 가족하고 관계를 맺을 땐 너무 애착과 막 그 기대 속에서 막 부담이 너무 큰 거예요, 또. 그런데 또 이상하게 연애나 이제 친구 관계를 맺을 때는 깊은 또 이해를 서로 요구를 하다 보니까 그게 버거워요. 그래서 이제 결국 혼자는 너무 외롭고 이제 같이 있으면 괴롭고, 요런 식의 어떤 제가 생각하기에 뭐 냉탕과 끓탕을 막 이제 오가고 있지 않나, 이제 요런 생각이 들거든요. 앞으로 점점 더 이제 연결망은 아주 희박해질 텐데, 그러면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이제 그 연결망은 축소될 거고, 그 우리나라가 아무리 복지가 훌륭해진다고 한들 인간이 실존적으로 계속 그 외로움과 어떤 타인에 대한 적대감, 소외를 느끼면서 산다는 건 그 사실 물질적 부가 별 의미가 없거든요. 저의 이제 어떤 공동체 실험을 통해서 인간이 자연스럽게 또는 스트레스 없이 연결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읽고 쓰고 말하는 거다. 예. 이거를 이제 확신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고 하루를 <laughs> 보내는 거는 그거는 건강에 정말 안 좋습니다. 예. 건강에 좋은 거는 이제 정말 열심히들 다 하시는데 말을 주고받는 데가 있어야 돼요. 어떤 말을 주고받아야 되나? 좋은 말을 주고받아야 되잖아요. 나한테 좋고 누구에도 좋은 말. 그거를 주고받으려면 책을 읽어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감정적인 어떤 응어리나 이런 잉여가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고 말을 하는 거예요. 책을 바탕으로 말을 하는 거. 그런데 이제 독서가 정말 그 우리 문화에서 가장 변경으로 <laughs> 밀려나는 이제 이런 시대가 이제 도래해서 문화의 어떤 이런 어떤 중심 역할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밀려나게 됐잖아요. 이제 대학생도 또는 뭐 기본적으로 지식인도 잘 책을 읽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정말 연결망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말을 주고받을 수 있으려면 내가 나라는 주관에서 벗어나서 세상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인식의 어떤 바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책을 읽어야 됩니다. 책을 읽지 않고 내 사유의 어떤 지도를 그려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읽어야 되는데 혼자서는 이 읽기라는 행위가 답답하고 외로워요. 읽기 자체가 기본적으로 만남을 전제로 해요. 그게 학교였어요, 사실은. 네. 저희 공동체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책을 읽어도 다양한 분들이 와서 결합을 하는데 어려운 책을 함께 읽어내면 마치 긴 마라톤을 함께한 동료의식 같은 게 생깁니다. 마음의 맷집도 생기고 배심도 생기고 정신의 이제 양식이 주는 그런 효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책을 읽고 그걸 주고받고 나에 대해서 알고 이 세상을 이해하는 그만큼을 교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쭉 더 밀고 가려면 글쓰기를 이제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글쓰기 훈련하는 과정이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설정이 돼 있고, 청년 저자들도 많이 배출을 했고, 평범한 주부들이 이제 대중지성 글을 쓰고 강의를 하는 이제 이런 코스를 이제 많이 개발을 해놨는데, 우리같이 이렇게 백수공동체도 이런 식의 커뮤니티를 형성했는데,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진짜 문화 선진국에 정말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나라에서 이런 식의 어떤 학습 공동체를 만들지 못할까, 이런 이제 의구심이 들었고, 이 책을 쓰려고 막 준비를 하던 그 중간에 사실 그 비상계엄이 발생을 했어요. 저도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 사실 더 큰 충격은 여의도를 메꾼 이제 2030이었는데, 그 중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이제 고립은둔 청년들이었어요. 그때 이제 또 그게 너무 경이로웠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든 세상과 연결되어 있고 연결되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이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그 비상계엄 때문에 이게 드러나게 된 겁니다. 탄핵을 하고 이렇게 파면을 할 때까지 보면 전 세대가 이제 정말 우리나라라는 공동체의 일에 총 이제 마음을 다 이제 총력을 기울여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분노하고 연대했거든요. 그 연결망이 폭발을 하게 된 거예요.
그 파면이 끝나고부터 이제 원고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 전에 썼더라면 이런 테마가 안 나왔을 텐데, 왜 광장의 연대가 일상의 그 연결망으로 이어지지 않지? 그 이전에도 우리가 한번 그런 촛불 광장이 있었는데 결국 일상으로 돌아와서는 뿔뿔이 이제 각자 도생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그렇게 되나? 이런 식의 이제 의문을 갖게 됐죠. 우리가 광장에서 표현했던 그런 어떤 연대, 우리가 함께 무언가를 할 때 오는 그 충만함, 이런 것이 일상 안에서 반드시 실현되어야 된다. 근데 일상에서 실현이 된다 그러면 전국에 도서관도 많고 그다음에 지방자치제에서 뭘 굉장히 많이 하는데 대부분은 공연과 이벤트예요. 어마어마한 건물을 짓고 막 대형 막 공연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그동안 해왔지만 일상에서는 다 그냥 따로따로 이렇게 존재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상을 연결하려면 도서관을 평생학습관으로 바꾸면 된다. 저희 감이당 남산강에서 했던 이 실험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사실 비용도 별로 들지도 않아요. 도서관이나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이 자기 일에 대한 엄청난 이제 자부심과 그 보람을 느끼시게 될 거고요. 그게 마을 공동체의 중심이 되는 거죠. 정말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이렇게 더 고양이 되려면 도서관이 정치경제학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오래전부터 생각했는데 6개월 동안에 내란을 겪으면서 더 확신을 하게 됐고, 책에 그 광장의 연대가 이제 일상의 연결로 이어졌으면 좋겠다.